충칭이 술렁이는 사건이 또 한 번 일어난다.
우리가 6천리길을 걸어서 중경에 갔습니다. 중경에 갔을 때 40여 명이 중경조선의 부두에 도착해서 아마 그때가 한 12시, 1시경 됐을 거예요.
일본군에 강제 징집됐던 학병 40여 명이 임시정부를 찾아온 것이다.
태극기 앞에 세우고 우리가 행진을 하는 거야. 우리 임시정부까지. 그때 부르던 노래가 있어. 나가세 전쟁장으로, 나가세 전쟁장으로, 중수도산 무릅쓰고 나갈 때에 독립군아 용감 너굴 독분발에 3천만 번 죽더라도 나가시다. 그게 독립운동입니다. 지금 사람들은 상상 못해요.
목숨을 걸고 일본군을 탈출한 청년들을 맞이하던 김구는 감격의 눈물을 흘린다.
김구 선생이 맨 처음에 서서 이제 쭉 일일이 악수를 해가는데 나도 이렇게 이렇게 섰는데 김구 선생 와서 악수를 딱 했어요. 그때 악수에 그 김구 선생하고 나하고 처음 악수 딱 할 적에 분위기는, 기분은 이 민족의 피는 부모 형제의 피보다도 더 진하다. 민족의 피는 부모 형제의 피보다도 더 뜨겁다. 이렇게 느꼈어요.
학병들이 합류하면서 광복군은 활기를 띈다. 김구의 발걸음이 빨라졌다. 김구는 광복군의 국내 진입을 위해 미군과의 군사합작을 추진한다.
OSS는 Office of Strategic Service. 말하자면 미국 전략국인데 지금 CIA의 전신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센 거에 됐어요. 자기네만 일본 상륙작전 하기 힘들잖아요. 일본 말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하고 합작을 해가지고 그게 대학 출신들이 이렇게 잘 아니까 합작을 해가지고 우리를 내세워갔다. 이렇게 된 거예요.
광복군과 OSS의 비밀 훈련은 강도 높게 실시됐다. 훈련이 끝나면 광복군은 비행기와 잠수함을 타고 한반도에 상륙할 예정이었다.
그 사람들은 한반도도 다 일본 본토로 생각하는 거야. 일본 영토. 하여튼 일본 본토에 상륙을 하는데 2인 1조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한 사람은 generator라고 이제 이 손으로 발전기를 돌려요. 그래서 그걸 커넥트 해가지고 한 사람은 무전으로 디디다다 디다 디다 하고 이 앞에 있어한테 수시로 연락하는 거예요. 주로 기상이 많아요. 기상을요.
손가락에다 힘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람이 동서 바람이다. 또 기압은 얼마다. 뭐 이런 걸 다 알아야 돼. 감각으로.
1945년 8월 7일 김구가 시안에 도착했다. 곧 한반도에 투입될 광복군과 OSS 대원들의 훈련을 시찰하기 위해서였다.
이범석 장군이 이제 제2지대 지대장으로 이제 백범 선생을 안내해서 그 종암사 훈련장까지 가가지고 우리 그 훈련생들이 다이나마이트 같은 걸 가지고 가서 설치해가지고 파괴하는 행동이라던가 또 사격 훈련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백범 선생이 그때 시찰을 하시고
훈련을 지켜보던 김구는 가슴이 벅차오른다. 광복군은 모든 훈련에서 단연 두각을 나타냈다.
광복군 제2지대 본부 사무실에서 정면 오른쪽 태극기 밑에 내가 앉고 왼쪽 성조기 밑에 도노반이 앉았다. 도노반 장군이 정중하게 선언하였다. 오늘 이 시간부터 아메리카 합중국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적 일본에 항거하는 비밀 공작이 시작되었다. 도노반과 내가 정문으로 나올 때 촬영을 하고 식을 끝마쳤다.
그토록 고대하던 광복군의 참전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두곡 시찰 다음 날 김구는 산시성 주석을 방문했다.
축주석의 사랑에서 저녁을 먹은 후 객실에서 수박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갑자기 전화 소리가 울렸다.
전화를 받고 돌아온 축소주는 믿을 수 없는 소식을 전한다.
왜적이 항복한답니다. 내게 이 말은 희소식이라기보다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일이었다. 수년 동안 노력한 참전 준비가 모두 헛일이 되고 말았다.
나오셔서 이제 집차, 그때 집차인데 집차를 타셨어요. 난 뒤에 뒷좌석에서 타고 얼핏 제가 훔쳐봤는데 그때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얼마나 애타면 그 눈물을 흘리셨느냐. 지금 생각해도 그때 그 백범 선생이 그 심정이 어떻겠느냐, 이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환호하는 중국인들을 보는 김구는 만감이 교차한다. 승전국으로 참전하지 못한 채 맞는 해방. 그것은 그가 꿈에 그리던 해방의 모습이 아니었다.